어, a는 이의 x제곱 나누기 이지. 아, 그럼 이의 x제곱은 이에이. 그럼 얘는 이의 네 제곱의 x제곱이니까 이의 x제곱의 네 제곱, 이에이의 네 제곱이니까 정답은 십육 에이 네 제곱. 다음 이 번 제곱하면 사, x의 이에이 제곱, y의 육 제곱 나누기 구지. 그러면 b는 사, 이에이가 십사니까 a는 칠, c는 육, 더하면 십칠. 다음 삼 번 얘는 오의 이엑스 제곱 곱하기 오. 여기 괄호 안에 보면 사엑스 제곱이 두 개 있죠? 그치? 그러면 얘는 십 곱하기 얘 보면 오의 이엑스 제곱 곱하기 이의 이엑스 제곱 합치면 십의 이엑스 제곱. 지수 똑같으니까 지수끼리, 아, 밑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. 아, 그럼 a는 이엑스 플러스 일. 사 번 에프 구면, 에프 구면 a가 구잖아. 구는 삼의 x제곱이죠. x는 이. 에프 이백사십삼이면 이백사십삼은 삼의 x제곱이지? 그럼 x는 오. 더하면 칠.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니까 사 엠 플러스 사 곱하기 구는 삼의 제곱 이 엠 나누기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육 엠 마이너스 삼. 그러면 곱하는 거는 지수를 더하고요. 나누는 건 지수를 빼기. 계산하면 삼의 칠 제곱. 그치? 그럼 에프 삼의 칠 제곱이 x니까, 그치? 그럼 x는 칠.